지난 시간 우리는 윌리엄 모리스가 캘럼 스코트 프레스를 통해 기계 시대의 조악한 디자인에 맞서 중세의 장인 정신과 아름다움을 되찾으려 했다는 낭만적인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하지만 모리스의 아름다운 책들은 너무나 비쌌고 대중들은 여전히 공장에서 찍어낸 투박한 물건들 속에서 살아야 했죠. 이제 19세기 말 디자인의 역사는 새로운 방향으로 폭발합니다. 중세의 엄숙함과 기계의 딱딱함을 거부하고 자연의 관능적이고 유기적인 곡선을 찬양하는 스타일이 등장합니다. 지식인과 부자만을 위한 예술이 아니라 포스터와 생활용품을 통해 모든 사람의 일상에 스며들고자 했던 이 혁명적인 운동, 바로 챕터 21. 아르누보, 일본 우키요에와 포스터 혁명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아르누보라는 새로운 예술이 유럽에서 꽃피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뜻밖에도 동양, 특히 일본의 예술이었습니다. 19세기 후반 서양은 일본의 에도시대의 미술, 즉 우키요에 판화를 대량으로 접하게 됩니다. 우키요에는 떠다니는 세상의 그림이라는 뜻인데 가부키 배우나 유명 기생 또는 일상생활을 그린 그림이었죠. 유럽 예술가들은 이 우키요에를 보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당시 서양화는 원근법과 명암법에 집착했지만 우키요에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첫 번째, 선형적인 붓놀림을 통해 간결하고 힘 있는 선이 형태를 정의했습니다. 두 번째, 평면적인 색상으로 그림자가 거의 없는 채도가 높은 색상을 평면에 깔아버렸죠. 세 번째, 서양에서는 상상도 못할 만큼 비대칭적이고 예측 불가능한 파격적이고 과감한 구도를 사용했습니다. 이러한 동양적 미학은 유럽의 자포니즘이라는 광풍을 일으켰고, 유럽 디자이너들은 카츠시카 호쿠사이의 역동적인 파도나 키타가와 우타마로의 우아한 여인 초상화에서 영감을 얻어 새로운 시각 언어를 창조했습니다. 1895년 파리에서 미술상 자무엘 빙이 자신의 갤러리 이름을 살롱 드 라르 누보라고 지으면서 이 운동은 새로운 예술이라는 의미를 지닌 아르누보라는 공식적인 이름을 얻게 됩니다. 이탈리아, 벨기에, 독일 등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간 이 스타일의 핵심은 유기적인 곡선이었습니다.
이전 빅토리아 시대의 복잡하고 딱딱한 장식 대신 아르누보 디자이너들은 자연에서 모티브를 얻었습니다. 특히 식물에서 모티브를 얻어냈고 덩굴손, 백합이나 장미 등의 꽃, 식물의 줄기 등이 디자인을 구성했습니다. 또한 여성을 모티브로 한 작품들도 식물 못지않게 많이 제작되었는데 긴 머리카락이 파도처럼 흐르는 여성의 형상이나 백조의 목처럼 우아한 곡선이 주된 주제였습니다. 이 유려하고 채찍 같은 곡선은 디자인의 모든 요소들, 건축, 가구, 패션, 그래픽을 하나로 묶으려 했습니다. 이는 19세기 역사주의 디자인의 과거 모방에서 벗어나 새로운 형태를 발명하려는 모더니즘의 초기 단계라는 의의를 갖습니다. 더 나아가 아르누보는 장식과 구조를 통합하는 새로운 디자인 원칙을 제시하며 20세기 디자인의 교두보 역할을 했습니다. 아르누보가 대중에게 가장 빠르게 퍼져나간 통로는 바로 포스터였습니다. 1881년 프랑스에서 언론 자유법이 통과되면서 포스터를 교회나 관공서 외의 모든 곳에 붙일 수 있게 되었고, 파리의 거리는 순식간에 움직이는 미술관으로 변했습니다. 이 혁명을 이끈 인물이 바로 쥘 셰레입니다. 그는 현대 포스터의 아버지로 불립니다. 셰레는 석판 인쇄 기술을 숙달한 후 그림을 중심으로 한 포스터가 활판 인쇄의 투박한 포스터를 대체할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포스터를 통해 디자인을 급진적으로 변모시켰습니다. 빅토리아 시대의 복잡한 디테일을 버리고 단순화했으며 주요 인물과 글자를 대담하고 크게 키웠습니다. 또한 검은색 선과 함께 빨강, 노랑, 파랑의 세 가지 원색을 사용하여 생동감을 주었습니다. 잉크를 겹쳐 찍는 오버프린팅 기술로 놀라운 색상 범위를 마치 마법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셰레의 포스터에 등장하는 아름답고 발랄한 젊은 여성들은 셰레트라고 불리며 대중적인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춤추고 와인을 마시고 심지어 공공장소에서 담배를 피우는 자유롭고 자신감 넘치는 여성의 새로운 롤모델을 제시하며 사회적 고정관념에 도전했습니다. 화가 에드가 드가는 셰레를 거리의 와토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셰레는 1890년 상업미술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프랑스 레지옹 도네르 훈장을 받았습니다.
셰레가 자유분방하고 쾌활한 포스터를 만들었다면 또 다른 거장 외젠 그라세는 중세 미술의 영향을 받아 더 구조적이고 정적인 포스터를 만들었습니다. 스위스 출신인 그라세는 중세 미술을 깊이 연구했고 이를 이국적인 아시아 미술의 영향과 섞어 자신의 디자인에 반영했습니다. 그의 책 디자인, 특히 1883년에 출판된 내 아들 에몽의 이야기는 일러스트레이션과 타이포그래피 그리고 장식이 완벽하게 통합된 디자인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선구적인 작품으로 평가됩니다. 그라세는 중세의 스테인드 글라스처럼 두껍고 검은 윤곽선 안에 평면적인 색상을 채워 넣는 스타일을 선호했습니다. 그의 작품 속 인물들은 정적이고 우아했으며 셰레의 폭발적인 에너지와는 대조적으로 차분하고 격식 있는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이렇게 파리에서 쥘 셰레와 외젠 그라세는 동양의 미학적 충격, 자포니즘을 받아들여 아르누보라는 새로운 시대의 막을 열었습니다. 이제 디자인은 장인의 손을 떠나 대중을 향한 강력한 시각 언어로 진화했죠. 하지만 이 새로운 예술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파리 카바레 문화의 어둡고 관능적인 밤을 포착한 천재 앙리 드 툴루즈 로트레크를 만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아르누보 스타일을 화려하고 매혹적인 장식으로 완성해 국제적인 유행으로 만든 알폰스 무하의 무하 스타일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다음 챕터 22 아르누보의 대가들 툴루즈 로트레크와 무하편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밤 되세요.